안녕하세요.
국정원장들로부터 특별사업자금을 받아서 소송실의 범행을 저질렀다 하는 점은
델리킨엔 냉동식품이 가짓수가 엄청 많더라고요.
또한 피고인이 국정원장 이병호에게 지시해서 비서실장 전우에게
그래서 골라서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거로 주문했습니다. 요거는 golden chicken wing 1kg 하고 golden fried chicken 1kg 주문했고요. 또 요거는 무뼈 닭발 양념이 안 돼 있는 거 1kg 주문했어요.
피고인이 분명하게
먼저 번에 주문해서 양념 소스 만들어서
사의 공소장 확실에도 나와 있는 바와 같이 이 사건 특별사업비의 구체적인 전달은 2016년 7월
300g씩 포장해서 냉동실에 얼려놓고 손자 밥 반찬으로 해주면 잘 먹거든요.
9일 국정농단 의혹의 측면에서 피고인의
요거는 모듬 소세지 한 봉하고 또 닭고기가 들어가 있는 메밀 전병 주문했습니다.
진행한 진단서 제7월 인정하는 오히려
그리고 소스 두 가지 주문했어요. 데리야끼랑 sweet chili 소스 주문했습니다. 그래도 냉동실에 채워놓고 아이들 밥 반찬으로 한 번씩 해주려고요.
국정원 자금이라는 사실을 알았다라고 그러한 자금이 이미 특별사업비에 대한 행위가 이루어진 이후의 따라서 범죄 이후에 알게 된 사정으로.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참하다 참외에서요. 요번에 공구하셨잖아요. 그래서 저도 10kg 주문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배송이 왔고요. 되게 빨리 왔지요. 이렇게 열어보면 골고루 이렇게 잘 들어있어요. 크기도 가족용 시켰거든요. 이렇게 한 단 밑에 보니까 이 한 단이 더 있어요. 10kg 시켜보기는 좀 처음인 것 같네요. 이렇게 보면 밑에도 있죠. 밑에도 상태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니까 이쪽도 한번 보면 예. 상태는 아주 좋아요. 하나도 깨진 것 없이 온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참하다 참외가 저번에도 먹어봤지만 맛이 참 좋더라고요. 달콤하고. 네, 이쪽에도 깨진 게 없습니다. 이거를 냉장고에 잠깐 넣어놨다가 먹으면 더 시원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이고, 여기 하나 깨졌네. 요거부터 먹어야 되겠네요. 이렇게 왔고요. 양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10kg라서 그런지. 이렇게 하나만 깨졌고요. 다 멀쩡하게 왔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